제가 지난번 시진핑 주석의 긴급회의를 소개해드리면서 뭔가 노선투쟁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대만 매체에서도 비슷한 시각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대륙에서 있었던 마이크로소프트의 그 검색 엔진 빙을 폐쇄한 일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단추에서 동일한 결론을 유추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빙이 폐쇄된 다음에 처음에는 아마도 마이크로소프트의 기술적 문제로 인한 것이 아닌가 하는 관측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중국 정부에 의해서 폐쇄됐다는 것이 분명해졌습니다. 그동안 구글, 페이스북, 유튜브 등 세계의 유명한 SNS 등이 중국 정부가 막아놓는 통에 중국에서는 사용할 수가 없었다는 것을 알고들 계실 겁니다. 그러나 마이크로소프트의 빙은 중국 정부와 협의를 통해서 중국 정부가 말하자면 관리 감독도 하고 검색도 할 수 있도록 통제할 수 있도록 해주면서 중국에서는 이제 사용이 허가됐었는데 이것이 막힌 것입니다. 이에 따라서 이렇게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빙이 폐쇄된 그 배경에 대해서 관심들이 쏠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 대만 매체는 반시진핑 세력들이 결집하고 그 세력이 커졌기 때문이다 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간 시진핑 주석은 상당히 안정적으로 권력을 확보하고 중국을 지도해 오고 있었지요. 그래서 최근에 와서는 그 임기도 없애는 등 거의 제왕적 위치에 오른 듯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작년부터 시작된 그 미국과의 갈등과 함께 점점 시진핑 주석의 그 위상에 대한 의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결국 지난주에 있는 긴급회의와 같은 그런 사태까지 생기고 나서 보니 시진핑 주석 자신의 발언을 통해서도 시진핑 체계와 시진핑의 권력에 대한 여러 가지 도전이 있다는 점이 증명되는 셈이라고 하겠습니다. 더구나 이번에 많은 국가 지도자들이 참석을 하지 않은 다보스 포럼에서 중국의 왕지산 부총리는 참석했을 뿐만 아니라 여기에서 발언하기를 중국은 구조적 개혁에 대해서 배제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미국이 중국에 요구 중인 구조적 변화에 대해서 수용할 가능성을 내비친 것으로 중국이 굴복하는 모양으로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특히 전통적으로 중국의 최고 지도자가 담당하고 있는 대미 정책에 있어서 지난 1년간에 걸친 과정은 명백한 과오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처음에 중미 간의 무역 마찰이 일어났을 때 중국과 그 시진핑 주석은 미국과의 갈등에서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고 큰소리를 쳤었는데 지난 1년의 과정뿐만 아니라 마지막 아르헨티나 가서까지 미국에 굴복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사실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많은 수의 중국 공산당 내부자들이 시진핑 주석의 잘못된 리더십으로 미국에게 중국이 수모를 당하고 굴복을 당하는 그런 모욕을 당했다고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시진핑 주석의 평탄했던 권력 기반에도 이상이 생겨 보입니다. 그것은 저도 지적한 바가 있었는데 작년 10월에 있었던 홍콩의 주광대교 그 행사식에서도 나타납니다. 보통은 40년 만에 있었던 홍콩 방문이었기 때문에 상당한 규모의 행사와 공식적인 그 활동들이 있을 걸로 예상을 했지만 시진핑 주석은 주광대교를 개통한다는 한마디만 남기고 사라졌던 것입니다. 이때에도 시진핑 주석을 암살하려는 시도가 강력하게 있었기 때문이라는 설들이 많았고, 결과적으로 시진핑과 그 주변의 인물들에 대한 그 신변 경호까지도 걱정해야 되는 그런 신세가 됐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등소평의 부조가 시진핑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시진핑으로 바뀐 이유가 무엇이냐면, 당시 등소평은 대외 정책에 대해서 도광양회라는 네 글자를 남겼습니다. 중국이 실력이 커질 때까지 바깥으로 나타내지 않고 안으로 실력을 키우면서 기다려야 한다고 한 정책이죠. 그런데 이것이 소위 시진핑 주석의 중국몽, 중국이 이제는 강대국이 돼서 세계로 나간다는 이 말과 서로 배치되는 것입니다. 당시 등소평은 100년 동안은 중국은 미국에게 도전해서는 안 될 것이라 했었는데, 시진핑 주석이 미국의 도전을 나선 것은 100년도 되기 전이라 말하자면 등소평의 그런 전략적 방침을 어겼다는 것이고, 이것을 자꾸 상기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진핑으로서는 자꾸 등소평이나 등소평의 캐릭터가 나타나는 것에 대해서 이러한 비판의 눈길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고, 그걸 의식하다 못해 시진핑 본인의 초상화로 바꾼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바뀐 시진핑의 초상화가 다시 등소평의 부조로 되돌아왔습니다. 이것은 작은 일일 수도 있지만 중국적 상황임을 고려할 때 매우 시사하는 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결국 미중 무역 마찰과 미국 간의 패권 경쟁에 있어 중국이 미국에 대해서 머리를 조아리는 그런 상황에 봉착하게 된 이상, 이것이 시진핑의 반대파에게는 그것 보라, 결국 너로 인해서 중국이 모멸을 당했다 라는 입증이 되는 것이고요. 이것을 의식한 시진핑 일파가 언론에 대한 통제를 강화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언론에 대한 통제를 바로 인터넷에서부터 시작을 한 것이죠.
이것은 결국 중국의 인터넷 대기업들에게 상당한 영향을 줄 수밖에 없겠지요. 여러분들 금년 1월부터 알리바바의 그 즈후바오, 그 payment 수단이죠. 그리고 위챗, 웨이신의 그 웨이신즈후, 이 두 payment가 정식으로 인민은행에 의해서 접수됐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지나치게 비대하게 성장한 민영기업에 대한 주의와 그 경고의 목소리가 공산당 내에 많이 있었는데요. 결국 이 두 기업은 가장 귀중한 핵심 수단을 국가에 헌납하게 된 모양입니다. 그리고 중국의 인터넷 대기업 삼두마차 BAT 중 남은 하나, 바이두는 이번 매체 단속 및 언론 단속으로 상당한 압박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바이두에서 바이두와 관련된 검색조차도 지금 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리 봐도 금년 중국은 역사적으로 한 획을 긋는 어떤 계기에 놓인 것 같습니다. 과연 중국이 이 위기를 잘 극복하고 더욱 발전해 나갈 수 있을런지, 아니면 점점 폐쇄되고 오그라드는 방향으로 가게 될 것인지 전 세계 사람들이 모두 관심 있게